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경기 북부 소식입니다.
파주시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간부 영상회의를 개최했습니다.
파주시는 코로나19로 인한 경기 침체를 극복하기 위해 파주 살리기 올인 프로젝트의 결과도 공유했습니다. 권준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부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2주 연장한 가운데 파주시는 7일 확대 간부회의를 영상으로 개최했습니다. 이날 재난안전대책상황실에서 최소한의 인원만 배석한 가운데 최종환 시장과 각국 과장, 읍면 동장 등 100여 명이 PC를 통해 영상으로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코로나19 대응 일일 상황 보고에 이어 경기도 정책 공모 사업 참여 선정을 위한 각 부서별 진행 현황과 지난달 시작한 사업 발굴 및 수정 보완을 해온 올인 사업 발굴 결과를 공유했습니다. 파주 살리기 올인 프로젝트는 코로나19 사태 장기화로 인한 경기 침체를 극복하기 위해 다양한 사업들을 발굴해 모든 행재정 자원을 투입함으로써 지역경제 회생 및 지역발전을 도모하는 파주형 뉴딜 사업입니다. 올인 사업 발굴 결과 5대 분야 총 118개 사업을 발굴해 5,100여 개의 일자리를 창출할 계획이며 이날 발굴 결과를 토대로 제2차 추가경정 예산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최종환 파주시장은 올인 프로젝트를 통해 발굴한 사업이 경제 회복의 마중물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며 향후 추경 예산에 반영되는 사업은 재정 투입 효과가 조기에 나타날 수 있도록 신속하게 집행할 수 있게 노력해 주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파주시는 코로나19가 종식될 때까지 각종 회의 등을 영상으로 대체해 사회적 거리두기를 최대한 실천하고 대면 회의와 출장으로 인한 교통, 시간 등 사회적 비용도 줄여나간다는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KBCS 뉴스 권준호입니다.